오늘 교육 현장에서 발생하는 딥페이크 범죄의 심각성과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보다 적극적인 대응과 대책을 강구할 것을 촉구합니다. 최근 477개 학교에서 딥페이크 범죄 피해가 발생했다는 제보가 있었고, 교사를 대상으로 한 딥페이크 음란물이 2022년 8건에서 2024년 올해 1학기에만 35건으로 급증했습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최근 3년간 허위 영상물 제작 및 배포로 입건된 피의자의 69%가 10대였다는 점에서 이 문제의 심각성을 더욱 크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이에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올해 9월 서울특별시 검찰, 경찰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불법 합성물 즉시 삭제 지원 및 디지털 성범죄 안심지원센터를 통한 원스톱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긴급 대응 TF를 구축하고 스쿨벨을 발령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또한 학교장 및 상담교사를 대상으로 연수를 실시하고 하반기에는 학교로 찾아가는 디지털 성범죄 예방교육을 피해 발생 학교 중심으로 확대 실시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서울특별시의회 역시 금년 10월에 디지털 성범죄 예방 및 교육에 관한 조례 개정을 통해서 실태조사 의무화, 예방 및 대응 교육 의무화, 피해자 보호 및 심리 지원 사업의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려되는 점이 많이 있습니다. 12월 14일에 교육부가 발표한 학교 딥페이크 불법 영상물 관련 청소년 인식조사 결과를 보면은 학생들의 54%가 발생 원인을 놀이 또는 장난이라고 대답했고, 영상물 확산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는 질문에 13%가 사진을 제대로 관리 못한 피해자 책임이라고 답할 정도로 이러한 행위가 중대 범죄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 인식 개선의 필요성이 큰데도 불구하고 2021년부터 실시해온 예방교육이 4년간 고작 5천 학급에 그쳤다는 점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2023년 초중고 학급이 한 해 3만 4천여 개에 달하는 데 반해서 이러한 수치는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서울특별시 교육청이 자체 제작한 예방교육 프로그램이 급변하는 딥페이크 범죄 양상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이를 차단할 수 있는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예방책일 것입니다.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금이 바로 적극적 대응의 골든타임이라는 점입니다. 딥페이크 기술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으며 탐지와 차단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대로 된 예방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큰 사회적 비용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 같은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합니다. 전체 초중고 학급을 대상으로 한 의무적인 예방교육을 즉각 실시해야 합니다. 현재와 같이 일부 학급만을 선별하는 방식으로는 효과적인 예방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학교별로 디지털 성범죄 예방, 전담교사 지정 및 전문성을 보다 강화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들을 통해서 일상적인 예방활동과 신속한 초기 대응, 익명성 보장 등이 철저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서울특별시 교육청 차원의 딥페이크 탐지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도입하고 아동 및 학생들을 상대로 한 불법 영상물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가는 선제적 대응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미 서울특별시가 시행 중인 AI 기반 딥페이크 탐지 기술을 교육 현장에도 신속히 도입할 것을 건의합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개별 학교나 교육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특별시와 경찰 그리고 여성가족부 등이 함께 참여하는 통합적인 대응체계와 동시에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역량 강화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특히 업무 협약 체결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형식적인 협력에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차원에서도 필요한 예산 지원과 제도적 보완을 적극 검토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도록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더욱 적극적이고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